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왜 디지털 정당 위원장을 그만뒀냐, 혹은 잘렸냐, 좀 이런 얘기까지 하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면, 그 당대표가 되면, 누군가가 이제 당대표가 되면 당대표가 임명 권한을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사무총장, 여의도 연구원장, 그리고 그 외에 최고위원 1명, 그리고 중앙당의 위원장들, 한 25명 정도 되는 중앙당의 위원장들, 이 임명 권한을 당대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황교안 당대표가 되면서 제 뒤를 이을 디지털 정당 위원장을 이제 인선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물러나는 것이지, 어떻게 보면 그런 거예요. 제가 잘리거나 제가 스스로 그만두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당대표가 바뀌었기 때문에 저는 홍준표 대표 체제 때 이제 디지털 정당 위원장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황교안 체제 때는 황교안 대표는 저를 선택하지 않고 다른 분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냥 그렇게 돼서 이제 저는 이제 그만하게 되고, 제 후임인 김성태 의원님이 제 뒤를 이어서 디지털 정당 위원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제가 국회의원도 아니고 말하자면 국회의원급의 인물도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그런데 정말 홍준표 대표가 특이하게도 정말 정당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 나이도 어리고 직장인이고 이런 사람한테 그냥 제 스펙이나 제 능력이나 이것만 보고, 아, 얘가 디지털 전문가로서 디지털 정당위원회를 이끌어야지 맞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를 임명을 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중앙청년위원회가 있고 디지털 정당위원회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위원회는 젊은 사람이 해야 된다. 젊은 목소리를 대변해야 된다. 중앙청년위원회는 당연히 청년위원회니까 그런 것이고, 디지털 정당위원회 같은 경우는 인터넷 여론전, 인터넷에서 자유한국당의 지지세를 확보를 해야 되는 이런 위원회다 보니까 인터넷을 많이 하는 세대, 10대, 20대, 30대, 40대까지 이 젊은 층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위원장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홍준표 전 대표가. 그래서 디지털 정당 위원장만큼은 젊은 사람, 그리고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갖고 저를 이제 디지털 정당 위원장에 임명을 했던 거예요. 아무 연고도 없어요. 저랑 홍준표 대표랑 제가 위원장이 되고 나서 알게 된 거지, 그 전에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이였고, 제가 홍준표 당대표가 되는데 기여를 한 것도 없습니다. 근데 원래 대부분 지금까지는 전당대회를 할 때 자신이 당대표가 되게끔 도와준 사람, 아니면 자기 정확히 말하면 자기한테 줄댔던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원래 자리를 쭉 나눠주는 이런 자리 중에 하나였었던 거예요. 이 디지털 정당위원장 자리가. 그런데 홍준표 당대표 때는 지금 이 어려운 시국에, 그리고 이 기울어진 운동장 환경에서 이 인터넷 여론전을 제대로 할 사람, 이 인터넷 세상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고 디지털 전문가가 와서 이 상황을 좀 바꿔놔야 된다 해서 제가 위원장이 됐고, 제가 위원장이 된 이후에 항상 드린 말씀이 있었죠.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해서 포털 인터넷 댓글과 카페나 이런 데서 인터넷 여론을 한번 내가 환기시켜 보겠다. 인터넷 여론을 한번 뒤집어 보겠다 하고 열심히 제가 노력을 했고, 최근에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문재인 정부의 실정도 있고 그렇지만 저 또한 굉장히 열심히 해서 인터넷 여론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포털 댓글이나 이런 데 가보면 문재인 욕이 그냥 일색이에요. 문재인 대통령 민주당 욕을 하는 게 아주 상당 부분 많아져서 이제는 인터넷 여론 환경이 꽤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걸 더 견고히 하고, 그리고 이제 카페로 들어가야 된다. 지역 카페들로 들어가서 인터넷 여론전은 ABC가 있는데 이제 1단계 문턱을 넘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과 자유한국당을 비판하는 내용이 그래도 대등하거나 오히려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들이 더 많아졌어요. 저는 그래서 꽤나 성공적이다. 어쨌든 잘 됐다. 그리고 이 안에는 분명히 제가 위원장으로 있을 때 제가 열심히 한 노력도 분명히 이 안에 녹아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정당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홍준표 당대표가 이런 식으로 정말 오로지 자기한테 줄댄 사람 말고 그냥 능력과 이 사람이 할 일, 업무를 보고 저한테 자리를 줬던 거예요. 정말 특이한 일인 거죠. 그런데 황교안 대표 체제에서는 다시 어떻게 보면 원래대로 돌아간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황교안 대표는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비록 나이가 많지만 저보다 한 30살이 더 많다고 하세요. 66세라고 하십니다. 제 후임인 디지털 정당위원장님은 거의 곧 있으면 70을 바라보는 연세시긴 하지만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젊은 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20대, 30대, 40대를 대변하고 인터넷 세상을 우리 자유한국당 지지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전략과 그런 기획력과 그런 실행력을 갖고 있고, 특히 아주 젊은 층을 두루두루 아우를 수 있는 이런 인물이 아닌가, 그런 인물이라고 판단을 해서 저는 70대에 가까운 이 분을 제 후임으로 임명을 한 게 아닌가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처럼 그냥 뭐 내가 당대표가 되는데 도움을 줬으니까 너 자리 가져, 이런 식으로 정말 편안하게 생각하시진 않으셨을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것을 스스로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적어도 중앙청년위원회와 디지털정당위원회는 젊은 층을 10대부터 40대를 아우르는 이런 위원회가 돼야 된다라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연세가 좀 많으신 분이 이제 제 후임으로 와서 젊은 사람이 디지털정당위원장을 이끌어 왔었는데 왜 다시 노인을 앉히냐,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정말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는 하고 난 다음에 했는데도 못하면, 했는데도 못했을 때는 사실 비판을 할 수 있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분한테 너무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뭐 나이 70대다고 해서 뭐 20, 30대랑 대화가 안 되거나 나이가 70이라고 해서 뭐 30대보다 더 못한다는 것도 일종의 편견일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후임으로 지명되신 그 김성태 그 디지털 정당위원장님께서는 이런 우려들을 솔직히 우려할 수 있어요. 뭐 30대 중반에 젊은 사람이 인터넷 여론전을 하고 디지털 정당위원장을 하다가 갑자기 30살이 훌쩍 넘어서 내일 모레 70이라고 하는 이런 분한테 갔으니 국민들은 당연히 염려스럽고 우려스럽고, 아니 나이 내일 모레 70인 사람이 어떻게 이 디지털 정당위원장을 하겠다는 거야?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우려를 불식시킬 만큼 잘하면 됩니다. 아, 나이 70 가까이 먹었어도 이 젊은 사람 이상으로 잘할 수 있구나. 뭐 10대, 20대, 30대, 40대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위원회 활동을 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 다음을 잇는 그 뭐 66세 김성태 의원님께서는 뭐 나이 연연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젊게 소통을 해서 특히 20, 30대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위원장님이 되시기를 제가 기대를 하고 정말 열심히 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국민들이 볼 때 아, 그래도 디지털 정당위원장을 임명 잘했다. 황교안이 디지털 정당위원장은 정말 고민을 해서 임명을 잘한 것 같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 잘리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임기를 마쳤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계속해서 제가 잘하는 거, 제가 당에 기여를 할 수 있고 국익에 이롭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계속 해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이 김거희TV, 이 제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